우리 헤어질까봐.
아니 아니 이거는 티켓팅, 체크인할 때 필요한 코드야.
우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저 이런 비행기 처음 타봐요?
나도 이런 거 처음 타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유명편지
의문 편지.
참 여자 넷이었는데 군대 얘기를 해요. <laughs>
<laughs> 그것도 서두가 나 군대 있을 때로 시작했어. <laughs>
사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작은 시골 버스 터미널 같은데 재미있는 점은 면세점이 없다네요. 신난다. 오늘 제일 기대되는 메뉴입니다. 응? 오늘 제일 기대되는 메뉴입니다.
아, 너무 취하는데? 아, 살짝 좋은데? 아, 내 카메라가 이상한가 봐, 오늘. 진정한 자기 먹고 싶음.
좋은데.
그러니까 진정한 먹고 싶게 만드는 거, 그 문제 저거 아니야?
나 전복구이 너무 기대돼.
My God, my God. 미쳤다, 미쳤어.
대박! 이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와!
이거랑 싸서?
대박, 대박. 이건 진짜 대박이다. 어, 자랑하고 싶어.
대박 대박. 언니가 따라줄게. 그래, 스스로 먹자 그럼.
이야.
음, 맛있네.
음. 음. 와우.
핑클 너무 웃긴다.
메뉴가 괜찮아?
네, 짱입니다.
와. 팔아야 돼? 응. 니 팔아야 돼.
어?
선생님 이거 주세요.
음, 진짜 하고
이거 아닌가 보다. 아이 뭐 어쨌든. 음, 맛있어.
삼천포 자주 오겠어요.
나 곧 온다 언니. 내가 동선 다 파악했다.
가족들 다, 어, 가족들.
어, 원짬뽕 라면.
우와.
와, 비주얼 봐라.
더 시켜야 되겠다.
미쳤다, 미쳤어.
이게 서울 촌년이라 그래요.
어, 어.
너무 좋아. 와. 이게 진짜 찐이지, 찐.
와, 야, 봤나, 봤나. 해삼, 해삼.
이것도 안,
물에 시원하게 좀 덜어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
전복구이 이거. 아, 쉽지 않은 맛이다.
이거 시원한. 아, 나 되게 고민했거든. 오늘
영광입니다. 이렇게 맵다 쓸 줄 몰랐네.
많이 먹어. 고마워, 많이 먹어. 한번 쉬어야 되지 않아요? 그랬더니. 한번 쉬어야 되지 않아요? 그랬더니.
음.
사진 나도 사진 나도.
우리 영숙이한테 줄 거죠.
와.
우리 영숙이한테.
이거는 뭐, 뭐예요?
그거 백합 아니고 바지락인데 여기서밖에 안 나는 거.
백합이에요? 뭐예요? 아, 이렇게 커요?
응,
이렇게 커요?
바지락이?
이런 바지락 처음 봤지?
대박, 대박, 대박.
이게 바지락?
내도 처음 봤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철에만 하는 긴데 모그리들이 잡는 그 특별히 내가 그냥
와. 아.
어, 너무 감사합니다.
해녀가
특별히 아, 뭉게만 나가는데 여기 내가 내장을 한번 향이 좀 특별하거든요.
이게
한번 먹어보세요. 밥을 조금 넣어가 먹든지 있어요.
밥 있어요, 밥 있어요. 응,
무슨 바지락이 이렇게 커요?
음.
밥을 좀 넣어가 비비가 먹어도 된다.
이게 귀한 거야. 보약 같은.
음.
선배님도 이게 이런 이거 조용히 해 이러려다가 참아서
근데 드시네요.
야, 이게 이렇게 클 수가 있나? 이거 진짜 이만해, 이만.
아니야, 숙이지 마. 우리 영원하자.
와.
정말이야? 거짓말 하지 말고.
응?
그지? 저는 일하러 혼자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음.
와, 진짜요?
그거 아, 그 괜히 먹었대.
어머, 심각한 거 얘기하는데 자기 혼자.